은요, 저기 간장게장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어, 국화정원이랍니다. 여기가 저기 성북동이에요. 오늘 저기 북정마을 보고 다시 올라가야 돼요. 배가 고파서 <laughs> 내가 잠시 내려왔어. <laughs> 너무 예쁘죠? 요. 우리 집도 이런데 사실은. 좋다. 아, 그 방금 점심을 먹고 제가 담배를 하나 피워야 돼서 이제 물어봤더니 이쪽으로, 여기 지금 이 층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네요. 이건 뭐지? 매실인가? 이거 매실이야? 매실 같아요. 어, 매실 같아. 매실. 어, 아, 크다, 매실이. 이렇게 예쁘다. 예쁘죠? 얘가 그러니까, 어, 성북동, 음, 아까 제가 국화정원이란 그, 저기, 여기 전문 음식이 게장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네가 이렇게 아주 아담하고 좋, 좋아요.